네, 저희는 논스탑4 팀으로 클라우드를 활용한 손쉬운 자동 이중화 배포 서비스라는 주제로 인프라를 모르는 사용자들도 무중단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을 구현했습니다.
저는 이제 Kubernetes를 처음 접해봤는데 이 Kubernetes라는 게 기능이 정말 다양하고 나와 있는 기능을 모두 공부하기에는 시간이 많이 부족했었던 것 같습니다. 일단 Kubernetes document를 교과서 삼아서 사용할 기술에 따라서 그 document 문서를 정독하고 그것을 직접 예제를 따라서 직접 시험해보면서 학습을 했던 것 같습니다.
워크숍 때 다른 팀분들도 다 같이 모여가지고 어떻게 개발하시는지 확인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고, 그 심사위원분들께서 피드백을 주셔서 저희가 간지러웠던 부분 많이 도움을 주셔가지고 그 부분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
네. 저희는 하모니카 팀이고요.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사용을 위한 serverless switching 플랫폼을 개발하였습니다. 일단 완성하는데 의미를 두자고 많이 말을 했었는데 이렇게 좋은 상을 받게 될 수 있어서 굉장히 영광이고 저희의 팀워크가 잘 보인 부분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저희 플랫폼 <laughs> 특성상 한 가지로 정해져 있거나 뭔가 하나를 개발하는 게 아니라 여러 분야에서 사용이 되는데 서로 각각 다른 환경을 갖고 있는 것들을 통합하는 거여서 엣지 케이스를 할 수 있는 일이 굉장히 많아서 그 부분이 어려움을 느꼈습니다.
저희끼리 각자 개인이 가지고 있던 그런 경험들을 서로 공유하고 그 경험 속에서 이런 edge case는 많이 활용되고 저런 edge case는 활용이 안 되니까 일단 경우의 수를 최대한 줄여서 프로젝트의 완성도를 좀 올려가는 거에 집중한 것 같고요. 어려움을 결국 커뮤니케이션으로 극복하지 않았나라고 <laughs> 생각합니다. 네.
아무래도 개발을 하다 보면은 시간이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쪼들리고 이러실 것 같은데 그래도 저희도 이제 완성을 하는 것에 목표를 두고 또 최대한 또 마지막에 이제 밤도 새가면서 열심히 했는데 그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하시면서 시간을 좀 많이 잘 할당을 해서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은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, 네. 저희는 실버라이닝 팀이고요. 저희가 개발한 거는 이제 모니터링 도구의 복잡한 query나 명령어 없이 간단한 대화만으로 모니터링 상태를 체크할 수 있는 챗봇을 개발했습니다. 네.
프로젝트 하면서도 어려움이 많았지만 지금 이렇게 좋은 상을 받게 돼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저희는 일단 이번 주제를 선정할 때 요새 오픈 AI, 생성형 AI가 좀 화제가 됐는데 거기에 맞게 트렌드에 맞는 주제를 선택한 것이 주요한 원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요. 그리고 저희가 처음에 기획했던 기획서에 있는 내용을 넘어서 추가적으로 구현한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좋게 봐주셨다고 생각합니다.
Kubernetes를 이제 처음 사용해봤는데 이런 걸 이제 공부하고 그런 추상적인 관념을 이해하는 게 조금 많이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. 저희 이제 팀원분들이 많이 도와주셨기도 하고 관련해서 블로그나 아니면 또 관련 강의 영상들 이런 걸 보면 참고했었고, GitHub 같은데 많이 튜토리얼이나 아니면 예제 같은 것들이 많아서 그런 것들을 좀 보면서 익혔습니다.
그래서 사실 처음에 좀 출전 자체를 망설인 적도 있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또 좋은 <laughs> 결과까지 얻게 된 거 보니 다른 분들도 정말 부담 없이 진짜 많이 지원하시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